짠, 참치 시켜가지고 참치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렇게 먹어도 되고. 여기 락교 있고 생강 있지. 여기 생강도 있잖아. 오케이?
어, 생강이 있었구나.
어, 생강도 넣고 여기 백김치도 있어. 백김치도 있고 이거 회무침이고. 먹어봐. 딱 회를 참기름에다 한 장 딱 얹이고, 무순 얹었어? 무순 살짝 얹이고, 그 다음에 락교, 아니 락교래.
뭐 아니야.
생강 딱 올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간장만 살짝 찍어서. 간장? 어, 왜 간장 추, 추랑했는데 왜 간장을 찍어?
감자 지금.
좀 섞어야 되나 엄마?
응? 이거, 이거 섞어야 한다고?
젓가락 뒤에서 섞어야 돼. 어, 좀 섞어. 그렇지.
술 아니다.
어?
술 아니지다.
다와 술 아니지. 네, 술 조금 들어갈 거야. 아, 향만 느껴지지?
응.
음, 맛있다. 단무지. 여기 새우장, 새우장 있어.
응?
새우. 음, 맛있는 거.
뭐, 사, 왜, 세 개인가?
응? 뭐가?
김.
김 여기 또 있잖아. 우리가 또 먹으면 되지.
응.
자, 그냥 간장,
응.
와사비 좀 넣고 김에다 그냥. 음, 마늘 싸면 마늘 싸 먹어도 돼, 엄마. 넣었어?
응?
마늘 싸도 돼.
넣었어.
그죠? 음, 이건 백김치.
깻잎하고 싸먹고 다 있었어?
응? 아니, 다 안 씻었어. 깻잎 은근히 많더라.
아니,
왜 이렇게 못 뜯어?
오늘 가면
여기 있어. 무슨?
깻잎이랑 김 먹고 싸먹으면 맛있다.
맛있지? 물콩. 그다음에 여기 넣어놓게. 간장 살짝. 음,
응?
맛있어.
이건 어디야?
이거는 약간 지느러미 있죠? 이것도 식감이 있을 거야. 이거 그냥 한번 참기름에 찍어 먹어봐, 엄마가.
이거?
음, 여기다가. 한번 그냥 먹어봐. 참기름 찍어서. 그래야 맛이 정확히 알 수 있어. 먹어봐. 고소할 거야. 음, 그냥 먹어봐. 식감 있지? 아삭, 아삭.
응.
응. 이게 약간 지느, 여기, 여기, 옆구리.
그래.
이거는 대가리. 대가리찜.
우와, 나 김치인 줄 알았네, 한번.
대가리찜. 이거 백김치야. 그치, 식감 있지? 어때? 그냥 먹은 게 어때요? 엄마 싸먹이 맛있어? 이게 전 가장 했을 때는 이렇게 한번 딱 찍어서 먹을 때도 맛있어. 음, 음, 빨리 먹어.
응.
안주 하나 만들어요. 음. 고추도 갖고 왔어.
그것도 뭐 찌개 먹고 있어요, 웃기. 음, 초장이야, 참 찍어 먹 대답.
쌈장 줘? 어, 손에 좀 먹어야지.
내 생각 못했지.
음, 음. 조심. 한잔합시다.
자,
짠.
음,
참기름에 듬뿍 찍고, 다 찍고, 응, 단무지.
음. 음. 아가미 쪽, 여기를 쪽, 얼굴 쪽. 이게 얼굴 쪽, 여기 또 얼굴 쪽. 걔네들은 식감이 있어. 딱 그냥 찍어서 그냥 살짝. 음, 알았어. 무슨 맛있지?
이게 맛있네.
음. 엄마 죽 안 먹을 거야?
응.
내가 좀 내가 먹을게. 음. 한 잔. 짠. 아, 그냥 그냥. 응? 어이, 많이 맛있네. 뭐. 빠빠이. 음.